안녕하세요. 딥다이브입니다. 혹시 미국 시민권자나 영주권자신데 해외 금융계좌 가지고 계신가요? 아시다시피 미국은 전 세계 소득을 다 신고해야 하잖아요. 그리고 해외 계좌 총액이 1만 달러 넘으면 FBR이라는 별도 신고도 해야 하고요. 근데 이걸 깜빡 하셨을 수도 있겠죠. 만약 그렇다면 오늘 이 딥 다이브가 딱 당신을 위한 내용일 겁니다. 저희가 IRS 지침이나 관련법, 실제 사례 같은 자료들을 쭉 살펴봤는데요. 오늘은 이 복잡해 보이는 문제를 한번 명쾌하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목표는 이거예요. 혹시 놓쳤을 수 있는 신고 의무, 그리고 만약 안 지켰을 때 그 엄청난 벌금 위험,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해결책이죠. 바로 자진신고 간소화 절차의 핵심 혜택을 알아보는 겁니다. 특히 비고의적, 그러니까 non-willful이라는 단어가 왜 결정적인지 그거 한번 제대로 알아보죠. 자, 시작해볼까요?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요. 미국은 아시겠지만 시민권자, 영주권자에게 전 세계 어디서 돈을 벌든 세금을 매겨요.
네, 그렇죠. 글로벌 과세 원칙이죠.
그런데 거기에 뭐 FBR이니 FATCA니 하는 해외 자산 신고 의무까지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게 좀 복잡하죠.
근데 이걸 만약에 안 지켰다. 그럼 벌금이 어마어마한데 특히 IRS가 이걸 고의적이라고 판단하면 와, FBR 미신고 하나만으로도 매년 그 계좌 최고 잔액의 50% 또는 10만 달러 중 큰 금액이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잠깐만요. 매년 계좌 잔액의 50%요? 그건 뭐 거의 파산하라는 얘기 아닌가요?
네, 바로 그 지점 때문에 저희가 오늘 이야기할 비고의성, non-willfulness가 정말 핵심 열쇠가 되는 겁니다. IRS도 사람이 실수할 수 있다는 걸 알아요. 뭐 법을 잘 몰랐다거나 부주의했다거나. 그래서 고의가 아닌 그런 순수한 오해로 신고를 못한 사람들을 위해서 특별히 구제책을 만들어둔 거죠. 그게 바로 자진신고 간소화 절차, Streamlined Procedures입니다. 이게 공식적으로 엄청난 벌금을 피하고 오히려 혜택을 받을 수 있는 통로인 셈이죠.
아, 그렇군요. 일종의 구제금융 같은 거네요. 근데 비고의적이라는 게 그냥 저 몰랐어요 라고 말한다고 되는 건 아니라고 들었거든요.
아, 네, 정확합니다. 그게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아요. 법에서는요, 고의적 무시, 그러니까 willful blindness라고 하는데 뭔가 이상하다는 낌새를 알면서도 일부러 외면하는 거예요.
아, 일부러 눈 감는 거.
네, 그리고 무모한 경시, reckless disregard라고 해서 명백한 위험을 알면서도 그냥 무시해버리는 것도 고의적인 행동으로 봅니다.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미국 세금 신고서 Form 1040의 Schedule B라는 부분에요. 해외 계좌 있음 하고 묻는 칸이 있거든요.
네, 본 것 같아요.
거기에 만약 아니요 라고 체크하고 서명을 딱 했다면 나중에 가서 "아, 저는 해외 계좌 있는지 몰랐어요" 라고 주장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지죠. IRS는 뭐 당신의 교육 수준이라든지 직업, 또 그 돈이 어디서 났는지, 자금 출처, 전문가 조언은 받았는지 이런 상황 전체를 종합적으로 따져봅니다. 이걸 totality of the circumstances라고 하죠.
와, 생각보다 훨씬 더 깊게 보네요. 그냥 몰랐다는 말 한마디로는 안 되는군요. 그럼 만약에 이 까다로운 기준을 통과해서 비고의성을 잘 입증했다. 그래서 인정받았다면요. 구체적으로 어떤 혜택이 있는 건가요?
네, 크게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어디에 거주하시느냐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첫째는 SFOP, Streamlined Foreign Offshore Procedures라고 해서 해외 거주자를 위한 절차입니다.
해외 거주자용이요?
네, IRS가 정한 좀 엄격한 비거주 요건이 있어요. 그걸 만족시킨다면요. 지난 3년치의 밀린 세금 보고서랑 6년치 FDAR, 그리고 왜 내가 비고의적이었는지를 설명하는 진술서, 폼 14653이라고 하는데 이것만 잘 내면 됩니다.
네.
그러면 밀린 세금이랑 이자만 내면 FDAR 벌금을 포함해서 다른 모든 관련 벌금이요, 전액 면제됩니다.
네, 전액 면제요? 벌금이 하나도 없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건 정말 파격적인 혜택이죠. 특히 오랫동안 해외에 거주하신 분들께는 아주 유리한 제도입니다.
와, 전액 면제라니. 이건 정말 놀라운데요? 그럼 미국 안에 사는 사람들은요?
네, 그분들을 위한 게 바로 두 번째 길, SDOP입니다. Streamlined Domestic Offshore Procedures.
SDOP, 미국 내 거주자용.
맞습니다. SFOP의 비거주 요건을 충족 못하는 분들이 이쪽이죠. 절차는 비슷해요. 3년치 수정세금 보고서, 폼 1040X라고 하죠. 그리고 6년치 FBAR, 또 비고의성 진술서, 폼 14654를 내고요. 밀린 세금과 이자는 당연히 내야 하고 거기에 더해서 단 한 번 5%의 역외 자산 가산세를 내야 합니다.
아, 여기는 벌금이 있긴 있네요. 5% 가산세.
네, 근데 이게 딱 한 번 내는 5%예요. 이 5%는 지난 관련 기간, 그러니까 FBR 6년, 소득세 3년 중에서요. 해외 금융자산 총액이 연말 기준으로 가장 높았던 해의 잔액을 기준으로 계산됩니다.
가장 높았던 해 기준으로 5%군요.
그렇죠. 물론 5%도 부담될 수는 있겠지만요. 만약에 그냥 있다가 IRS 감사에 딱 걸려서 뭐 비고의적 FBR 벌금만 해도 건당 1만 달러 넘게 나올 수 있고 최악의 경우 고의적 벌금, 아까 말씀드린 최고 잔액 50% 같은 걸 맞는 것에 비하면요. 훨씬 예측 가능하고 또 관리 가능한 수준인 거죠. 뭐랄까 일종의 벌금 보험에 드는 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해외 거주자는 0% 면제, 미국 거주자는 5% 보험료 딱 떨어지네요. 그런데 이런 공식 절차 말고 그냥 조용히 예전 거 수정신고서 내면 안 되나요? 조용한 신고라고 하던데 그게 더 간단해 보이기도 하고요.
아, 그거는 정말 위험한 선택입니다. 절대 피하셔야 해요.
위험하다고요? 왜죠?
IRS가 그걸 공식 절차를 일부러 피하려는 뭐랄까 꼼수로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고의성의 증거로 삼을 수 있다고 명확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아, 오히려 더 안 좋게 볼 수 있군요.
네. 만약 당신의 행동이 명백히 고의적으로 밝혀지면 형사처벌을 피할 수 있는 길은 사실상 자발적 공개 프로그램 VDP밖에 없는데 이건 벌금이 훨씬 더 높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당신의 상황을 정확하게 진단하고 올바른 프로그램을 선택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 특히 그 비고의성 진술서 작성 같은 부분에서는 전문가의 도움이 거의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조용한 신고는 지름길이 아니라 함정이었네요. 자, 그럼 오늘 딥 다이브를 정리해 볼까요? 미국의 해외 자산 관련 납세 의무, 이게 정말 만만치는 않지만 혹시 과거에 실수가 있었다고 해서 너무 절망할 필요는 없다는 거군요. IRS가 자진신고 간소화 절차라는 상당히 유리한 해결책을 마련해 뒀으니까요.
네, 핵심은 이겁니다. 당신의 실수가 고의적이 아니었다는 것을 설득력 있게 보여주는 것. 그리고 당신의 거주 상태에 맞는 올바른 길을 선택하는 거죠. 해외 거주자라면 SFOP로 벌금 완전 면제를 받거나 미국 거주자라면 SDOP로 예측 가능한 5% 벌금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것. 이건 단순히 뭐 세금 몇 푼 내는 문제를 넘어서요. 예측 불가능한 정말 파멸적일 수 있는 거액의 벌금 폭탄 위험에서 벗어나는 거거든요. 당신의 재정적 미래를 위한 아주 중요한 위험 관리 전략인 셈이죠.
네. 만약 오늘 저희 이야기가 어쩐지 내 얘기 같다 하시는 분들은요. 가장 먼저 할 일은 역시 과거 기록들을 좀 차분히 정리해 보시고 이 분야 경험이 많은 전문가와 상담을 받아보시는 거겠네요. 조금 번거롭고 시간도 들 수 있겠지만 그 결과로 얻게 될 재정적 안정감이나 마음의 평화는 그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걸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과거에 내가 해외 자산을 다루거나 세금 관련해서 조언을 구했던 방식들이요. 혹시 나중에라도 IRS가 봤을 때, 어? 이 사람 알면서도 외면했네? 라거나 신경 안 썼네? 라고 해석될 만한 부분이 조금이라도 없을까? 이건 단순히 뭐 법을 알았냐 몰랐냐의 문제를 넘어서는 질문입니다. 당신의 지난 행동 패턴이나 얼마나 주의를 기울였는지에 대한 좀 깊은 성찰을 요구하는 질문일 겁니다.